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한나입니다. 오늘은 저희 영웅세 두 분뿐이 안 계세요. 저하고 우리 홍새벽 이사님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세 홍새벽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둘뿐인데, 아니 뭐 오늘은 볕이 나서 좀 따뜻하고 너무 좀 바람이 좀 불어서 춥긴 하지만 그래도 볕이 나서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어제는 정말 추웠거든요. 어제는 진짜 막 발발발 떨면서 진짜 막 진짜 뼈에 바람 들어온다는 <laughs> 그 말 있잖아요. 그런 말을 실감했던 날이에요, 어제는. 근데 이제 또 감기가 다 나슬락 할 때 또 어제 추워가지고 이게 끊어질랑 말락 끊어질랑 말락 막 이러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컨디션 조절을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예. 아무튼 여러분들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제가 오늘 기쁜 소식이 있어서 좀 한 말씀 드리고자 말이 좀 길게 하고 있어요. 무슨 기쁜 소식이냐면은 어제 일본에서 그 북한과의 소송, 그러니까 북송하셨던 분들이 북한하고의 소송을 했는데 일본 재판부에서 판결을 배상해라라는 소송이 승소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기쁘고 저도 제가 이제 2, 3년 전에 이제 승소 난 게 북한과의 소송과의 승소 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도 그분들한테 전달을 해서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말씀도 드렸고, 그걸 토대로 또 아마 재판부에다 갖다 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승소했다는 기쁜 소식이, 예, 지금 NH에 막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저희도 이제 북한과의 소송이 앞으로 이제 또 하고, 저희가 1연평해전, 2연평해전 유가족이랑 참전 용사들이랑 해서 지금 북한하고 소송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제가 받아놓은 게 이제 승소를 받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패소할 일은 없을 것이고요. 그래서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근데 배상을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만 우리 대한민국 사법부에 북한의 잘못이라는 거를 한 줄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뭐 모르신, 그러니까 잠깐 생각할 때는 굳이 그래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북한이 잘못으로 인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왜냐하면 또 우리는 막 그 많은 가진 음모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선 때문에 우리나라 어선이 넘어가서 생겼다는 둥 별 얘기를 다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진실은 북한에 의해 북한이 내려와서 저질렀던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 사법부에 한 줄 남겨놓는 거는 그 역사적으로 남겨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는 그 재판하니까 변호사 비용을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많이 드는 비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도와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저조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돈 얘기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커피값 한 잔이면 되거든요. 커피값 한 잔으로 여러분들이 한 잔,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이 모여가지고 큰 뭐랄까요? 큰 역사적인 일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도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어요. 제가 다 주변 분들한테 일본에서 재판한다는 그거를, 일본 정부가 잘못해서 일본 정부한테 재판을 한다라고, 왜냐면 일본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커뮤니케이션이 좀 안 됐었어요. 잘. 지금 생각해보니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일본 정부에다가 저는 재판을 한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라 북한 상대로 소송을 한 거였더라고요. 일본에서도. 그래서 저도 이제 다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북한하고 소송한 겁니다. 그 북송 당하셨던 분들도. 거기에 네 분이 이제 살아계시는데 이제 그분들도 나이가 연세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번에 이제 실질적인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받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도 이거를 그쪽에서도 일본에 자기네 일본 나라의 사법부에 한 줄 남겨놓은 것처럼 저희도 이렇게 한 줄 남겨놓으면 예, 진짜 큰 도움이 될 거고 나중에 또 이게 또 어떻게 쓰여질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일에 동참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관심들이 <laughs> 없으셔가지고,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는 일이 아니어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그 공무원 재해보상법이랑 군인 재해보상법 그것도 작년에 진짜 어렵게 어렵게 그 우리 한 대표님이 도와주셔가지고 겨우 이제는 통과가 되고, 이제는 올해 7월 달부터 이렇게, 아니, 작년 7월 달부터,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아니, 죄송합니다. 재작년에 통과돼서, 그다음에 작년 7월 달부터 이제는 소급 적용 받는데, 물론 저는 그 연금을 제가 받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얼마 나오는지는 몰라요. 어쨌든 그래도, 이만큼 나왔다, 얼마큼 나왔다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유가족분들이. 그래서 고맙다고 얘기도 해주시고. 근데 그 법들이 이루어지기까지, 그러니까 통과되기까지 제가 한 3, 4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것도 사실 법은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뭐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라고만 말씀을 하시지 이게 언제 통과될지는 사실 몰라요. 근데 이게 절실하게 빨리 필요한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를 보고 하는 거지 저희가 당장 결과를 내야 된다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그래서 물론 이제 발의까지 한 것만 해도 다행이다. 진짜 그것도 어려운 일이거든요, 사실. 왜냐하면 관심이 없으면, 국회의원들이 관심이 없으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관심을 가져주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법도 낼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유, 쟤 뭐하나, 이거 해서 뭐하나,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함께 동참해 주시면 언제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으나 결과가 나올 거예요. 결과가 빠르게 나올 수도 있고, 결과가 늦게 나올 수도 있어요. 3, 4년 걸릴 수도 있고, 1, 2년 안에, 내년에 될 수도 있고, 올해 안에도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진심 어린 불쌍한 <laughs> 마음으로, 예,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허튼 일은, 우리가 하는 일이 허튼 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말을 많이 했죠. 이게 혼자 떠들려니까 잘 안 되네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시 이제 시위 모드로 돌아가겠습니다. 어쨌든 좀 커피 한 잔 값이니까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끝날 때 인사드릴게요.
아이고, 언니도 있고 오빠도 있네.
올라가서.
최저를 못 맞추니까.
그 전에 심지어 농구도.
2012년도에 영상 보신
이런 건 현장이요.
한번 찍혔어.
시작하려면 몇 백만 원 있어야 돼. 아니, 내가 그래 결정해서
이게 거기서
대충 이렇게 하면 찍어요.
한국에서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그 네가 밑에 한두 번씩 올라와. 오히려 살살로
선비타워 들어가는 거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아, 그.
뭔데 이러는 거야.
진짜 몸이
근데 변호사님이 앞에서
일요일 날 조금 더
네?
5월달에.
뭐가 돼?
여러분 이제 마칠 시간이 됐어요. 아직 한 6분 정도 남았는데 방송은 좀 일찍 끝내려고 합니다. 저희 좀 서 있다가 마무리하고 갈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런 일에 좀 제가 힘이 빠질 때가 있는데 좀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